아, 진짜 눈물 나네요.
<laughs>
누구는 속고, 누구는 탔고.
어디가?
이 맵에 대해서 잘 알아요.
카스를 많이 하셨군요.
<laughs> 많이 놀았어요. 폭발 게임 때문에.
아, 잠깐만! 오! 아예 망치전인데 때리곤 해야죠. 어제 이거 체력 1000퍼인데? 안 깎여요, 이거.
그래요?
한번 때려봐요. 진짜. 속는 셈 치고.
어디 있는지 몰라요.
저 님 기지요.
<laughs>
진짜.
대기지 어디 있는지 몰라요. 레드하고 파란색으로.
레드, 레드. 여기 별 위에 있어요, 별.
그거, 여기가 블루기지니까. 내 기지가 어디지?
저 벌써 왔는데, 블루.
<laughs> 레드
아, 기다려요. 여기 왔다. 한 대 때려봐요.
어디요?
그쵸?
와.
그러니까 이제 시작!
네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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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아! <laughs> 폭탄 맞았어. 어디야?
어디예요?
저 님 기지요.
기지가 어디였죠?
어쩌다 보니까 일로 왔는데.
<laughs> 저 반대로 왔는데? 기지가 여기였나?
어디야?
여기 넓다. <laughs>
아, 어디야?
어디예요?
이거 2단 점프 돼요.
점프가 뭔지 몰라요.
스페이스바 두 번 눌러봐요.
저 지금 봤어요.
그럼 여기 있다는 건데? 와!
<laughs>
아! <laughs> 자꾸 내 포개면 내가 맞네.
잘 와요.
나이스!
뭐예요?
이게 습격! 뒤통수.
아,
님 뒤에 있는데.
뭐요? 안 보여요. 뭐지? 아직도 이해 안 가.
이키, 이키. 아싸, 강변.
아, 쉬어야지.
일로 와봐요. 봐봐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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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려준다고. 제 뒤통수 보면은 E키 누르라는 게 있어요. 해봐요.
물통새 딱 번. 아.
시작! 나이스.
<laughs> 아이고.
잠깐만, 나 피 왜 이렇게 없어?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놀다가
잠깐만.
뭐 하세요?
뭐?
나이스! 뭐야, 왜 안 돼? <laughs> 왜 안 돼?
빨리 때리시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몰라.
<laughs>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 어? 어디 갔지?
잠깐, 직폭! <laughs> 뭐야, 이거. <laughs> 잠깐만, 직폭 뭐야, 이거. 직폭이에요?
아, 몰라요. 그냥 던지고.
아니, 직폭을 막 쓰네? 잠깐. 직폭인데, 이거? 아니구나. 아, 깜짝 놀랐네.
아, 어딨지?